안녕하세요. 산업방송 채널i 시청자 여러분, 국신근 세무사입니다. 오늘은 절세와 관련된 얘기 다섯 번째 시간인데요. 자, 지난 시간에는 저희가 부가세 신고 시 주의사항에 대해 살펴봤습니다. 매출을 신고하실 때 매출 누락과 관련돼서 주의사항이 있었고요. 그리고 매입세액을 과다하게 공제받을 경우에 실질적으로 세무서에서 반드시 추징하겠다고 사전에 발표한 사후 검증사항에 대해서 살펴봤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오피스텔을 환급받아서 환급세액을 가지고 추징하겠다는 사례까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가 부가세에 관련돼서는 좀 중점적으로 살펴봤었는데요. 자, 부가세란 무엇인가? 남에게 받아서 내는 세금이고, 그리고 부가세와 관련돼서 간이과세자, 일반과세자 세금을 비교했었고요. 그리고 부가세 신고 주의사항까지 살펴봤습니다. 이 세 가지 저희 방송했던 내용들은 반드시 여러분 숙지하셔서 꼭 사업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요. 자, 오늘은 그것 이외에 또 세금을 줄일 수 있는 유용한 세액 감면에 대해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액 감면 하시면 여러분 약간 낯설으실 수가 있는데요. 앞에 우리가 방송까지는 어떻게 사업자를 신청하고 구조적으로 세금을 줄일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 살펴봤는데요. 자, 이제는 실제 계산이 되는 세금 자체를 줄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액 감면 중에서 여러분이 반드시 알아야 될 것 중에 하나는 바, 바로 창업 중소기업 또는 창업 벤처기업에 대한 세액 감면입니다. 왜냐하면 이것은 반드시 여러분들이 꼭 체크를 하셔야 되는데요. 실제 어, 세무사 일을 하다 보면 세무사 사무실에서 잘 모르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어, 이 세액 감면에 대해서 전문적으로 세무사와 관심을 갖지 않으면 어, 누락하고 넘어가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자, 그 중에서도 여러분에게 첫 번째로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과 창업 벤처 중소기업 세액 감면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요. 자, 이것들은 실질적으로 세금 혜택이 가장 크기 때문인데요. 먼저 감면 대상 법인을 보겠습니다. 어? 나는 법인이 아닌데요. 나는 개인 사업자인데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상관없습니다. 법인과 개인이 동일합니다. 자, 편의상 제가 감면 대상 법인으로 되어 있지만 실제 개인 사업자와 법인 사업자가 모두 동일하기 때문에 함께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업 중소기업. 자, 창업 중소기업은 수도권 과밀 억제권역 외의 지역에서 창업한 중소기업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요. 쉽게 얘기하면 수도권 외의 지역에서 창업하시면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다 받을 수 있습니다. 정말입니다, 여러분. 자, 그렇다면 업종을 밑에 볼게요. 대상 업종은 광업, 제조, 건설업, 음식점, 출판업, 영상, 주주주주 이렇게 쭉 가는데요. 자, 이거에 관련돼서는 여러분 실제 포털을 통해서 충분히 검색하실 수 있기 때문에 내가 업종에 해당되고 만약에 내가 수도권 외에서 창업했다. 그렇다면 여러분이 개인 사업자건 법인 사업자건 창업 중소기업 세액 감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뒤에 가서 말씀드리겠지만 혜택이 뭔가요? 세금에 계산된 세금의 오십 퍼센트 감면입니다. 그것도 오 년간. 여러분 느낌 있습니다. 이 정도면요, 여러분 정말로 세금 많이 줄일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른 어떤 소위 저희가 전문 용어로 가라경비라고 하는데요. 개인 사업자들 중에 가라경비 넣어서 탈세하는 것보다 여러분 오히려 내가 사업자를 잘 선택해서 세금을 줄이고 그리고 세액 감면을 잘 활용해서 세금을 줄이면 정말로 여러분 적법하게 떳떳하게 세금을 줄이면서 사업할 수 있습니다. 자, 창업 중소기업 보셨고요. 자, 창업 벤처 중소기업도 같이 보겠습니다. 창업 벤처 중소기업은 창업 후 삼 년 이내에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은 기업입니다. 창업 후 삼 년 이내 반드시 창업 이후에, 즉 창업은 뭐로 생각하시면 될까요? 사업자 등록 신청한 이후에, 사업자 등록 나온 이후에 삼 년 이내에 벤처기업으로 확인받은 기업을 창업 벤처 중소기업이라고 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정말 유심히 보셔야 될 것 중에 하나가요. 창업 중소기업은 지역에 대한 제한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을 벗어나야지만 혜택이 되는데 이 창업 벤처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는요. 수도권 안에 있는 기업, 서울 안에 있는 기업도 모두가 해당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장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건 사실 창업 벤처 중소기업일 수 있습니다. 지방에 계신 분들은 창업 중소기업 혜택을 받으시면 되고요. 자, 대상 업종은 동일합니다. 감면 내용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면 내용은 어떻습니까? 소득세, 법인세, 창업 후 창업 벤처 중소기업 같은 경우에 최초 발, 소득 발생 연도와 그 오 년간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입니다. 여러분, 그 비용이 아니라 내야 될 세금이 딱 나오면 그중에 오십 퍼센트를 세금을 깎아주겠다는 겁니다. 그것도 몇 년간? 오 년간입니다. 여러분, 정말 어마어마한 혜택인데요. 자, 이와 관련돼서 여러분이 한 가지 꼭 알아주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해하시는 것 중에 하나가 있는데요. 그것은 뭐냐면 어, 세무사님 저는 창업 중소기업 안 돼요. 왜냐면 서울에 했으니까, 경기도 했으니까. 그리고 저는 벤처 안 되는데요. 저는 뭐 그냥 뭐 단순 제조인데요. 저는 저희는 뭐 그냥 방송업인데요. 저희는 그냥 서비스업인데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가지고 있는 큰 오해 중에 하나가 뭐냐면요. 벤처기업 하면 우리는 어 뭐 포탈 다음이나 포탈 네이버 또는 유수의 어떤 기술력을 가진 아이티 기업으로 여러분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이 세법에서 말하는 벤처 확인은 뭐냐면요. 벤처기업 육성법에 의해서 어느 기관이든 통해서 그냥 벤처기업으로 확인만 받으면 됩니다. 가장 쉬운 건 뭐가 있냐면요. 여러분 인터넷에서도 접수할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도 벤처기업을 인증해주는 사이트가 있기 때문에 거기에 여러분이 서류를 보내서 접수해서 인증을 받으시게 되면 누구나 다 벤처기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벤처기업과 관련돼서 나는 무조건 안 되라고 생각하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만약에 업종만 해당된다면 누구든지 인터넷을 통해서도 손쉽게 신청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출과 관련돼서 알아보신 분들은 기술보증기금이나 신보를 통해서도 역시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창업 벤처 중소기업에 대해서는 반드시 꼭 여러분이 신경을 쓰시고요. 추가적으로 몇 가지 혜택을 말씀드린다면 벤처기업으로 인증이 될 경우에는요. 추후에 그 사업용 자산을 취득하실 때도 취등록세까지도 감면이 됩니다. 사실상 이거 적은 게 아닙니다. 장비를 꼭 구해야 되는 업체 같은 경우에는요, 취득세 감면만 해도 수천, 수백만 원에 가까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 참고하셔서 창업 벤처 중소기업 혜택을 꼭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자, 창업 중소기업과 창업 벤처 중소기업에 대해 살펴봤고요. 그리고 이것도 해당이 안 되시는 분이 있을 수 있겠죠. 자, 이런 경우에 반드시 또 알아두셔야 될 게 바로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입니다. 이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은 정말 모든 중소기업이 다 해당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적게는 뭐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다 해당이 되는데, 자, 감면 대상 법인을 보면요, 지방에 소재하는 중소기업입니다. 어, 세무사님 역시 또 지방이네요. 그러면 수도권이나 서울에 있는 거는 안 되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밑에 보시면 수도권에 소재하는 소기업. 자, 소기업의 요건이 뭐냐면요. 소기업 요건은 간단합니다. 뭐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직원 수가 백 명 이하이고, 그리고 뭐 기타 업종 같은 경우에는 뭐 직원 수가 열 명 이하이고, 이런 기준이 있는데요. 소기업 기준에 모든 기업들이 다 들어가진 않지만 규모가 크지 않은 기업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소기업에 들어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이 내가 아는 개인 사업자가 또는 법인이 소기업에 해당된다면 수도권에 있어도 모두가 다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자, 대상 업종을 보시면요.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은 더, 정말 많은 업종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매년 세법이 개정되면서 추가된 업종들도 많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이 반드시 해당되시는 분들은 체크를 하시는 게 좋은데요. 대표적인 것들이 뭐 도소매, 도소매도 들어갑니다. 건설업, 그리고 출판업, 그리고 제조업, 그리고 컴퓨터 프로그래밍, 그리고 그 밖에 과학기술 서비스업, 그리고 광고업까지 모두 들어가기 때문에 해당, 업종이 해당된다면, 그리고 어, 업종 자체에 따른 소기업에 해당된다면 누구나 세액 감면을 받을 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세액 감면은 어느 정도 되는지 한번 감면 내용을 살펴볼게요. 자, 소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 수도권 내에 있는 기업 같은 경우에는 소기업에 되, 소기업이어야 되겠죠. 자, 감면율이 제조업 등은 이십 퍼센트, 도소매 의료 등은 십 퍼센트, 그리고 수도권 외, 수도권 외일 경우에는요. 자, 소기업 같은 경우에 삼십 퍼센트, 그리고 도소매 의료업은 십 퍼센트가 되고요. 그리고 중기업 같은 경우에는 자, 지식기반 사업은 십오 퍼센트, 제조업 등은 십오 퍼센트, 그리고 도소매 의료는 오 퍼센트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실제 내가 내야 될 세금에서 적게는 오 퍼센트에서 많게는 삼십 퍼센트까지 세금을 깎아준다는 세액 감면인 것이죠. 자, 여러분, 세금을 어, 줄여, 줄여서 나가야 될 세금을 적게 내서 실질적으로 이익을 확보하는 것은요, 여러분 매출을 늘리는 것만큼이나 정말 중요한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알아두셔야 되는 것이고요. 그리고 실제 사업을 하시는 분들은 세무 파트너가 있어서 세무 파트너가 알아서 해줄 것이라고 생각하시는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물론 알아서 해주면 좋겠지만 역시 나의 사업과 관련돼서는 내가 알고 있는 것이 아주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창업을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특히나 창업 중소기업 그리고 창업 벤처 중소기업 유념하시고요. 그리고 창업을 하셨던 분들도 역시 오십 퍼센트 세액 감면에 대해서 반드시 명심하셔서 유념하셔서 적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모든 게 적용 안 된다 하더라도 중소기업 특별세액 감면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느 어느 정도 되면 웬만하면 다 들어가기 때문에 그것까지 고려하셔서 실제 내야 될 세금을 반드시 줄여서 보다 사업에 그리고 개인적인 생활에 유용, 사용하셔서 보다 좀 더 발전적으로 쓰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